산화 환원 반응이라는 것은 전자의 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산화되었다는 것은 산화 상태가 증가했다는 뜻이고요. 다시 말하면 전자를 잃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환원 반응이라는 것은 산화 상태가 감소했다, 전자를 얻었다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트륨에다가 염소를 반응시켰을 때 염화 나트륨이 만들어지는 이 반응식에서 나트륨은 원래 산화수가 제로가 되겠죠. 근데 이것이 염화 나트륨이 됐을 경우에는 나트륨은 플러스 1, 염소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염소는 여기서 산화수가 0이 되겠죠. 자, 그럼 나트륨 입장에서 봤을 때 나트륨이 0에서 플러스 1로 됐다는 것은 지금 전자를 하나 잃었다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염소 입장에서는 지금 마이너스 1로 됐다는 것은 지금 전자를 얻었다, 고로 환원되었다는 뜻이 됩니다. 자, 나트륨은 산화됐고 전자를 잃어서 염소는 염화이온이 되면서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됐다. 자, 이렇게 산화 환원은 동시에 일어날 뿐만 아니라 전자에 출입하는 어떤 개수도 같아지게 돼요. 이 내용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적어보면 염화나트륨을 만들기 위해서 나트륨하고 염소가 반응을 했는데 화학 반응식 완결. 자, 나트륨 뭐 했다 그랬죠? 산화됐다. 염소는 뭐 했다 그랬죠? 환원됐다. 환원됐다는 것은 전자를 얻었다. 그런데 이 산화되어 있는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환원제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환원제라는 거는 내 상대방 입장이 되는 거예요. 내가 산화되면서 상대방이 환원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거죠. 그러면 염소는 환원됐기 때문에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산화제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나트륨이 전자를 하나를 잃어서 나트륨 이온이 된 거고요. 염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자를 얻어서 염화 이온이 되는 거죠. 이때 이제 전자 출입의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 개수 2를 적어주는 겁니다. 즉 산화환원 반응에서는 전자의 어떤 출입하는 개수도 같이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볼게요. 아연이 있어요. 아연 이제 금속이 이제 존재한다고 치고 여기에 이제 황산구리가 있는데 황산구리 수용액 같은 경우에는 구리 이온이 있고 수용액 속에서 황산 이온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때 이 수용액의 색깔은 푸른색을 띠게 됩니다. 푸른색의 황산구리 수용액에다가 이 아연 이온을 퐁당 담그면 아연하고 구리하고의 어떤 반응성을 우리가 비교해 봤을 때 아연이 반응성이 커요. 여기서 반응성이 크다는 것은 지금 산화가 더 잘 된다는 뜻이다. 다시 말하면 아연은 전자를 잘 잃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 그 전자를 잃은 것은 이제 구리가 받으려고 하겠죠. 실제로 이 아연의 산화수를 보면 0인데 이 아연이 황산 아연이 되면서 수용액 상태에서 아연 이온으로 존재를 하고요.
황산이온은 여기 각각 마이너스 2입니다. 그리고 구리는 플러스 2가 되겠죠. 이온 상태였어요. 푸른색을 나타내고 있는 게 바로 구리 2가 플러스 이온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그러던 구리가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산화수가 0이 됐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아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연이 원래 산화수가 0이었던 것이 아연 2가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 2개를 내줬다는 뜻이다. 이게 바로 산화되었다는 것이고요. 그 전자를 누가 받았느냐? 구리 이온이었던 것이 내준 전자를 받아서 이것이 구리로 석출이 되면서 뭐가 됐다? 환원이 됐다. 이때 산화되고 환원될 때의 전자에 출입하는 개수를 맞춰줘야 되고요. 아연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산화됐다. 이게 아마 용이 여기 점점 녹았다는, 우리가 녹았다는 표현을 가끔 쓰기도 하는데 그게 이제 산화됐다는 뜻이거든요. 이제 질량이 감소되는 거를 보면 우리가 아연이 산화되고 있구나를 알 수 있고요. 또 하나 방법은 구리가 원래 푸른색을 띠고 있다 그랬죠. 구리 이온, 2가 플러스 이온이 푸른색을 띠고 있는데 용액 상태에서 이 푸른색이 점점 점점 이제 엷어집니다. 그 이유는 구리로 석출이 되었기 때문에 구리로 석출되면 더 이상 이제 2가 플러스 이온이 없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푸른색이 엷어지고 있다. 그것은 구리 이온이 구리로 환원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산화와 환원이 뭐고 산화수와 환원 수의 어떤 전자의 출입수를 맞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산화제와 환원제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